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사월 삼일, 벌써 사월달도 후딱후딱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일하느냐고 굉장히 바쁜데요. 오늘도 제라늄 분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농장 왔다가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면서 바로 영상 이어서 붙여갖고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뭐 제라늄이 텅 비었어, 텅. 한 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판 정도 빈 것 같아요. 아홉 판 정도. 사이사이에 한번 빠, 빠진 거를 메꿔 놓은 것 같은데요. 예, 집사람이 몸매 여기도 더, 여기도 많이 폈네 또. 오늘도. 음, 제라늄 분양할 거를 뭐라 여기도 다 폈네. 음, 오늘 누구 왔다 갔나? 어, 제라늄 분양할 거를 집에 갖다 놨다고 와서 분양 좀 하라고 그래 가지고요. 들어가서 어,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농장을 저는, 이야, 이게 빨간색이었구나. 아이고, 이게 지금 팬시하고 접목했던 건데 골드, 음, 겹이 아니라 혹꽃이 펴는구나. 예, 꽃들이 뭐 엄청납니다. 음. 꽃천지 꽃천지. 여기 뭐 지금 어우, 또 삽목이 엄청 나왔네요. 삽목이 해야겠네 이거. 오야, 이거 뭐 삽목 팬시들 왜 이렇게 잘 크는 거야 이거. 이야, 이거 뭐 낮에 봐야 되는데 밤이라. 어우, 엄청 이뻐요. 꽃대를 보세요, 꽃대. 이야, 이거 뭐 지난번에 삽목한다고 내가 싹 잘랐던 건데요. 꽃대들이 뭐 안 나잖아신데 뭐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열다섯 개를 물고 나왔네. 굉장히 많이 물고 나왔어. 이게 싹 삭발했던 거거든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그냥 안 나잖아시 그냥 꽃이 그냥 빠글빠글 물고, 물고 나왔네. 여기도. 아무튼 집에 가서 분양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덟 세트를 준비해 놨네요. 여덟 세트 구성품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다 써놓으라고 그랬어요. 시간 관계, 시계를, 시간을 지키려고. 일 번 세트 구성품입니다. 이게 그린 아이즈, 그린 아이즈. 이게 은근슬쩍 냄새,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내가 제라늄 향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얘만, 얘는 좋은 향기가 나거든요. 그린 아이즈. 그 다음에, 아, 요거 꽃대 좀 올라왔죠. 레드 판도라. 그 다음에 팬시 제라늄 우라노스 에메랄드 꽃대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미스 헵번인데 속에 꽃눈이 숨어 있네요. 그 다음에 달보드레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성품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성품, 두 번째 구성품 한번 볼게요. 호주 핑크입니다. 아, 겹으로 되게 이뻐요. 호주 핑크. 그 다음에 요거는 에, 이건 페가수스, 그 다음에 팬시 제라늄 오레노스 플래티넘, 요거는 미즈 아로스, 꽃이 피면 나중에 클 겁니다. 요거, 아유, 요거네, 요거, 요거. 요거 좀 스윗 로맨스 되겠습니다. 세 번째 구성품입니다. 마인스 피오나, 마인스 피오나, 집스 프레다 버지스. 작죠? 이거 잘 안 커요. 실버 스노우, 실버 스노우가 쉽게 잘 크지는 않더라고요. 밀필드 로즈, 장미처럼 피죠? 빛보에 세 번째 구성품이 있습니다. 이게 선착순 분양이라 세트 번호를 잘 보시고 앞에 사람이 어떤 번호를 선택하셨는지를 보고 선택을 하셔야 기회가 주어지겠습니다. 세트 번호 앞에 사람 보려면 댓글 쓸 때 최신순으로 예, 눌러놓고 댓글을 보시면은 순서대로 쫙 보여요. 하여튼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아레빈 나비. 얘 아마 속에 꽃대에는 숨어 있을 겁니다. 파우더 퍼프. 이거 이제 꽃대 올라왔죠? 파우더 퍼프. 팬시 제라늄 올리비 웰페어. 올리비 웰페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에스엠 플라밍고. 석막리 꽃농장에서 만들었던 에스엠 플라밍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카프타운. 카프타운입니다. 다섯 번째 구성품 되겠습니다. 아이비 제라늄에서 엘레칸테, 단풍이 굉장히 이쁘게 들은 엘레칸테입니다. 팬시 제라늄 미시즈 헬리콕스, 미시즈 헬리콕스. 그 다음에 스텔라 종류죠. 어, 러시무어 플래티넘 애니버서리. 어, 발음도 굉장히 어렵네요. 어, 길어요. 그 다음에 뱀브릿지 골드 이파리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레틀 스텐, 네틀 스테드, 레틀 스테드. 꽃대는 잘 물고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구성품입니다. 에, 로코코 되어 있습니다. 로코코. 그 다음에 힐다스 메모리, 팬시 제라늄이죠. 힐다스 메모리. 이거는 봄나렌, 봄나렌입니다. 봄나렌, 봄나렌. 골드, 골드 이파리죠. 존스 프라이드. 속에 아마 꽃은 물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앤틱 로즈, 앤틱 로즈. 칠 번, 일곱 번째 구성품 되겠습니다. 그린 아이즈, 향기가 좋은 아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앨리슨 마치, 예, 팬시 제라늄. 그 다음에 이건 오덴시웨 리틀루반, 오덴시웨 리틀루반.
네 번째, 이건 존스 프라이드 골드 이파리죠. 호주 핑크 되겠습니다. 호주 핑크. 꽃대들은 아마 속에 다 물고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 마지막 구성품 되겠습니다. 비바 캐롤라이나, 비바 캐롤라이나 되겠습니다. 실버 딜라이트 팬시 제라늄 되겠습니다. 송겨울 속에 숨어져 있네요. 꽃대 물고 올라와 있습니다. 오덴시웨 리틀로반, 얘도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오덴시웨 리틀로반. 그 다음에 빌스잼입니다. 빌스잼. 이렇게 해서 여덟 세트 구성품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꽃대는 다 물고 나오고 있고요. 에, 택배 포함 오만 오천 원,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댓글을 몇 번 다셨는가 잘 보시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신청을 하셨으면은 한 시간 이내에 연락이 오지 않으면 다른 분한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셨으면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당되시는 분께는 바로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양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